안녕하세요. 인생 짬밥으로 조근조근 유튜브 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음, 이번 주 미스터 트롯에서 탑 세븐이 결정되나 했는데 한 주 더 연기된다 그럽니다. 물론 그 연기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뭐 시청률을, 시청률이 높으니까 한 해 더 엿가락처럼 늘린다는 여론도 있고, 또 지금 여러 가지 뭐 잡음이 몇 가지 있으니까 공정성을 기하기 위해서 한 해 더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 사정은, 내부 사정은 제작진만이 잘 알고 있겠죠. 어쨌든 이번 탑 세븐에 누가 들어갈지 뭐 짐작하고 스포도 나돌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저는 솔직히 말해서 모르겠습니다. 누구 하나 딱 눈에 임영웅 씨나 이찬원 씨, 영탁 씨처럼 딱 들어오는 그런 후보자가 없기 때문에 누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 얘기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설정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사랑, 제가 정직한 방송, 올바른 방송을 하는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음, 미스트롯 육 차 대국민 응원 투표 결과가, 결과가 발표됐죠. 지난주에 홍지윤 씨, 양지은 씨, 강혜연 씨, 김의영 씨, 은가은 씨가 탑 파이브에 꼽혔고, 여기에 김태연 씨와 별사랑 씨가 바짝 뒤를 쫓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작년, 지난주에 김태연 씨가 대혁명을 일으켰기 때문에 순위가 아마도 바뀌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어쨌든 장, 지난주에 김태연 씨가 대반전을 일으켰지만 이번 미스터트롯 투는 반전의 반전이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얘기는 어느 한 사람 짝 정확하게 탑으로 나설 만한 특출한 사람이 없는 것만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매 무대 때마다 무대가 흔들리고 굴복이 있고 이런, 굴곡이 있고 이런 것은 완전하게 탑으로 나설 만한 그런 사람이 눈에 띄지 않고 있다. 이런 얘기로 정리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또 미스트롯 투는 시청률 일 위, 예능 브랜드 평판 일 위, 대국민 응원 투표도 무, 무, 무려 이천만 건에 달한다 그럽니다. 미스터 트롯 때 칠백칠십만 건에 비하면 그 세 배 가까이 지금 되고 있고, 앞으로도 이 주 정도 더 국민 응원 투표가 진행되면 몇 건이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홍지윤 씨는 에이스전에 이어서 레전드 미션에서도 또 가창력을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배띠워라는 실시간 검색어를 휩쓸 정도로 정말 잘 부른 노래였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사람을 지금 기-, 많은 사람의 기대를 받고 있죠. 어, 특히 또 눈에 띄는 사람은 양지은 씨는 진달래 씨의 탈락에 의해서 추가 합격한 양지은 씨는 정말 이십 시간이라는 촬영 시간을 남겨두고 삼 호곡을 연습해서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태진아 씨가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그 다음에 강혜연 씨, 아이돌다운 깜찍한 외모와 춤 실력 또 기본기도 탄탄해서 앞으로 기대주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지은 씨하고 강혜연 씨는 앞으로 듀엣 미션을 앞두고 있는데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되어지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김의영 씨, 콧대 높이고 나와서 매 라운드에서 기복이 없는 비교적 꾸준한 무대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탁 튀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다운도 없는, up down이 없는 비교적 안정된 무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보컬 실력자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은가은 씨. 은가은 씨는 에이스전에서, 에이스전에 아직 출전은 안 했지만, 어, 에이스전에서 했군요. 레전드에는 아직 출연하지 않고 있지만 바람의 노래, 조용필 씨의 바람의 노래를 불러서 시청자들의 눈도장을 확실하게 찍었습니다. 정말 확실하게 찍었습니다. 이번에 레전드 무대에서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되는 그런 가수입니다. 그 다음에 이 최연소 연고 출연자 김태연 씨, 바람의 길.
바람의 길을 불러서 홍지윤, 진을 받았던 홍지윤 씨를 무려, 무려 십사 표 차이로 따돌렸습니다. 이 바람의 곡은 최단 시간에 백만 뷰를 돌파를 했습니다. 무려 구백팔십일 점을 받았죠. 그 다음에 별사랑, 태진아의 당신의 눈물, 뭐 매력을 드러내면서 완벽하다는 평가를 받았고 많은 멤버들, 참여자들이 긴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어쨌든 그 무대마다, 이번 미스트롯 투는 그 무대마다 주인공이 지금 바뀌고 있어요. 어느 한 사람이 쭉 지금 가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물론 홍지윤 씨가 비교적 꾸준한 무대를 보여주곤 있죠. 그래서 아직도 현재까지 과연 진이 누굴까 저는 모르겠어요. 앞으로 무대가 더군다나 두 가지, 두 개가 더 남았습니다. 듀엣 미션하고 개인 미션을 한 번 더 하는 것 같습니다. 레전드 미션 외에 개인 미션을 한 번 더 할 것 같습니다. 이 주를 더 방송을 하게 되니까. 나머지는 저는 정말 당일 컨디션과 당일 복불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곡을 어떤 거를 했느냐, 당일 컨디션이 어땠느냐에 따라서 이 순위는 계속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누굴 딱 집어서 진감이다, 탑 세븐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하기가 지금으로서는 혼전이에요. 저는 그날 정말 복불복인데, 다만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김태연과 김다연, 이 어린이 둘 다 탑 세븐에 올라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뭐 앞으로 활동이나 이런 걸 봐서 올라갈 것이 같지 않은데 과연 그러면 누가 올라갈 것이냐. 그동안은 김다연 양의 실력이 독보적으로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잘해왔습니다. 그런데 김태연의 너무 연습과 그 승부욕이, 승부욕이 지난주에 엄청난 결과를 가져왔기 때문에 이 두 사람 중에 과연 누가 올라갈 것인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 유튜브에서 여론조사를 해봤더니, 여론조사를 해봤더니 워낙 지난주 김태연의 무대가 혁명적으로 잘했기 때문에 김태연이 올라간다가 한 육십오 퍼센트, 김다연이 올라간다가 삼십오 퍼센트 정도로 그런 여론의 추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김태연은, 김태연의 그 바람의 길은 그 벅스, 벅스 성인가요 차트에 일 위를 하고 있고, 멜론과 지니 차트에서는 이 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성인가요 차트죠. 이마만큼 지금 김태연 돌풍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김태연 돌풍이. 그래서 아직 그 레전드 미션이 지금 네 사람이 남아있죠. 레전드 미션이 그 김연지 씨가 안 했고, 유원정 씨가 안 했고, 은가은 씨가 안 했고, 허찬미 씨가 남아있습니다. 이 레전드 미션 결과를 보고 또 듀엣 미션 보고 아마 개인 미션이 한 번 더 있으면 이 혼전 양상에서 누가 탑 세븐에 올라갈지, 뭐 스포나 이런 게 많이 나돌고는 있습니다만 그거는 뭐 타당성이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비밀이 지켜진다는 게 녹화가 끝나고 나서 며칠 있다가 아니면 몇 주 있다가 방송이 되기 때문에 이 방, 이 비밀이 지켜진다는 건 정말 힘든 일이에요. 그럼에도 저는 이 비밀이 이렇게 지켜지고 있는 것이 좀 이상해요. 참 사람들이 하지 말라 그런 일은 안 하는구나. 얼마나 입단속을 하겠습니까? 그럼에도 거기 제작진에 참여하는 사람들, 또 온라인 마스터 군단 뭐 이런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그 가족, 지인까지 합치면 한 일만 명 이상의 입을 봉하고 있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제 관심사는 이 두 소녀 누가 올라갈지, 그 다음에 십이 명 중에서 누가 탑 세븐에 올라갈지 이거는 아직 모른다. 당일 컨디션과 선곡에 따른 복불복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트롯 오디션이 혼전인 것은 참 보기 드문 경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